언니 어때?
아,
이 볼륨이 어때? 스테레오 완전히 장난 아니다, 이거.
대개는 베이스음을 잘 못 잡아줘. 근데 이 베이스음이 짱짱해.
아,
어. 너가 들어봐야 돼.
음. 그 스피커가 되게 좋은 거네.
스피커가 뭔지 지금 모르겠는데 엄청 좋은 스피커야.
뭐, 뭐지? 스피커가 그게? 좋은 스피커야.
어. 볼륨을 줄여보기도 하고 크게도 해봤는데 이 귀에 거슬림이 전혀 없어.
어. 어.
응. 지금 여기 되게 가까운 거리거든?
어, 그렇지. 근데, 그런데 자극적이지 않아.
어, 그리고 이렇게, 음, 음.
이렇게, 이렇게, 어. 오, 오, 갑자기. 들어보기 너무 잘했다.
좋다.
저번에는 음악은 안 해, 블루투스는 안 해봤거든. 해보길 너무 잘했다.
야, 힐링
힐링. 한 단어로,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힐링.
이건 사야 돼.
이건 사야죠.
정말.
와, 제일 좋은 말이야.